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오늘은 치과 건강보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치과 치료가 비싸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게 비보험 치료 때문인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보험되는 치료가 별로 없나요?
최근에 몇 년간 이제 건강보험 혜택 항목들이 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사랑니 발치, 아니면 신경치료, 잇몸치료, 특히 발치 이런 것들은 다 모든 연령에서 건강보험이 되는 항목들이죠.
그치, 이거는 예전부터 항상 보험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보험이 된다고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충치 치료할 때 하는 레진, 그리고 뭐 임플란트, 틀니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비보험 치료였기 때문에 비싸다고 인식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연령에 따라서 뭐 임플란트라든지 뭐 홈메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험 적용이 되다 보니까 연령에 따라서 보험 적용되는 나이가 조금씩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잘 체크해서 그 연령대에 맞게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험 혜택을.
그러면 이제 어떤 연령대에 어떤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천천히 알아볼까요?
네.
첫 번째로는 이제 가장 많은 성인들이 받게 되는 스케일링이잖아요.
보통 연 1회 보장이 되고 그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연령대는 어떻게 되죠?
연령대는 이제 만 19세 이상인데, 만 19세 이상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대학교를 가게 되면 이제 20살이잖아요. 20살인데 생일이 안 지난 경우에는 만 18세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스케일링 보험 적용이 안 되고, 생일이 이제 지나게 된 20살 성인 같은 경우부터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질병이 생겨서 스케일링 하는 경우가 아니라 예방적으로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나라에서 이제 스케일링을 하라고 권고를 하는 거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은 보험이 되지만, 이제 뭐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1년에 뭐 2번 이상 스케일링을 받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제 예방적으로 받는 스케일링은 1년에 한 번만 보험이 되는 거고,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 부담금이 30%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대략적으로 한 15,000원 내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네.
뭐 이게 야간 시간에 받느냐 아니면 내가 이제 처음 치과에 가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한 15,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임플란트죠.
네.
임플란트는 이제 원래 보험이 안 됐지만 지금은 이제 보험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 주 연령 대상은 어떻게 되나요?
주연령 대상은 이제 만 65세 이상, 65세가 이제 넘으신 분들에게만 적용이 되고, 또 임플란트가 무제한 적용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2개만 적용이 됩니다.
그 보장되는 보철도 정해져 있죠?
임플란트 이제 심고 나서 이제 머리 부분 보철이 올라가는 거는 요즘에 이제 많이 하는 뭐 지르코니아나 뭐 골드 이런 거는 안 되고, 이제 안쪽에 메탈에 이제 포세린이 덮인 PFM 크라운이라는 것만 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치과에서 이제 알아서 이제 시행을 해주게 되고요.
이 보장을 혜택 받으실 때 주의하실 점이 두 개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위치가 뭐 아래턱에 2개이든 위턱에 2개이든 뭐 위턱 하나 아래턱 하나이든 크게 상관없다는 거. 그래서 1인당 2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보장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뭐 추가적으로 뼈이식 등의 그런 수식이 필요할 때는 비보험으로 적용돼서 이제 추가적인 비용이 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무치악이라고 해서 치아가 아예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 있어서는 임플란트 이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치아가 하나도 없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틀니를 보험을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치아가 이제 한 개라도 있는 경우에 임플란트를 보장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스케일링과 마찬가지로 본인 부담률이 30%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임플란트를 하나 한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한 4, 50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고, 뼈이식까지 추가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비용 추가가 된다고 볼 수 있는데, 비보험 임플란트보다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만 65세 이상 분들은 반드시 이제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보험 적용되는 임플란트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틀니인데요. 치아가 빠지게 되면 임플란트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치료 부위에 따라서 틀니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치아가 하나도 없는 경우에는 전체 틀니로 들어가는 거고, 치아가 이제 남아있는 경우에는 치아에 걸어서 쓰게 되는 부분 틀니를 사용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제 65세 이상인 성인들에게 적용이 되는 거고, 처음에 이제 틀니를 할 때 본인이 이제 부분 틀니를 하든 완전 틀니를 하든 한번 하고 나서 7년 동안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이제 7년 이상이 지났을 때 내가 틀니를 새로 하고 싶다고 하면은 새로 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7년 이내라도 만약 의사의 소견으로 인해서 만약에 이분이 너무 건강 상태가 안 좋아져서 진단을 받은 경우엔 또 보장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치과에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다, 그쵸?
그렇죠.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7년 동안 보험 보장을 새로 못 받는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치아가 있어서 부분 틀니를 했는데 치아가 다 빠져버려서 막 3년 만에 이제 완전 틀니로 바꾸거나 이런 경우에는 틀니 종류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새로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치과에 가셔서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실란트인데요. 실란트는 보통 어린이들한테 시행을 하는 치료인데 간단하게 이게 어떤 거죠?
보통 우리 어금니, 큰 어금니 같은 경우는 이제 크고 작은 홈이 많기 때문에 그 홈에 뭐 세균이나 음식물들이 잘 끼게 되겠죠? 그러면 충치를 유발하게 되는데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홈을 메워주는 술식입니다.
그러면 이제 영구치가 나오고 나서 이제 미리 이제 충치가 안 생기게 예방해주는 술식이겠네요. 그러면 이제 모든 영구치에 다 해당이 되나요?
모든 영구치는 아니고 영구치를 봤을 때 큰 어금니가 각각 2개씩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4군데 총 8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8개의 큰 어금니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큰 어금니가 어쨌든 나오게 되면 적용이 가능한데, 이 어린이가 나이가 들어서 내가 이제 대학교에 갔는데 뒤늦게 받을 수가 있나요?
보통 그 연령 대상이 만 18세 이하고요. 예방적인 술식이기 때문에 충치가 생기기 이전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은 성인 돼서 하는 경우보다는 어렸을 때 이제 이가 나오자마자 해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큰 어금니 두 개 중에 첫 번째 어금니는 보통 한 7살 정도 학교 들어가기 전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큰 어금니는 이제 6학년 정도, 뭐 늦으면 중1 정도에 나오는데 그 시기쯤에 나오니까 이제 그때 자녀들이 있으신 분들은 그때 치과에 가셔서 홈메우기를 좀 시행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홈메우기의 경우에는 특별하게 이제 본인 부담률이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10,000원 내에 저렴한 비용으로 받을 수 있어서 가능하면 정기적으로 검진하실 때 홈메우기는 반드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진인데요. 레진 치료의 경우에는 우리가 가장 흔하게 하는 충치 치료인데 원래는 이제 보험 적용이 안 되다가 2019년부터 보험 적용이 되기 시작했잖아요. 어떤 나이에 적용이 되나요?
만 12세 이하의 어린이들의 모든 영구치의 레진 수복을 할 때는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나이를 딱 봤을 때 만 13세가 되는 그 생일 그 이전까지, 이전 날까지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14세가 중학교 1학년이니까 중학교 1학년 생일이 지나기 전까지 보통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만 12세 364일까지는 적용이 되니까 만 13세 되기 전날까지 빨리 가셔서 이제 충치 치료할 게 있다면은 보험 적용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레진 말고도 뭐 GI나 아말감이라는 이제 보험되는 재료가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뭐 GI라는 재료도 굉장히 좀 약하고 그런 물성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우리 영구치에는 잘 이제 수복을 하진 않잖아요. 그쵸?
레진 치료가 뭐 간단한 충치 치료에는 가장 적합한 치료고, 보통 이제 치과에서 레진 치료를 이제 비보험으로 평균적으로 한 10만 원 내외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이제 보험 적용을 받으면 이제 본인 부담률 30%에 25,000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충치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 만 12세 이하의 나이에 충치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타까워.
마지막으로는 이제 임산부한테 적용되는 건강보험 혜택인데요. 어떤 게 있나요?
네. 임산부들은 사실은 치과 치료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이제 배도 나오다 보니까 누워서 진료받기도 힘들고 이제 호르몬 변화로 이런 잇몸 출혈도 많이 일어나는 편인데 치과 치료를 받을 때 우리 건강보험 혜택이 되는 그런 모든 항목들에서 추가적으로 20% 감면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제 보통 우리가 30% 본인 부담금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20% 추가 혜택을 감면받으면 10% 본인 부담금이 발생해서 임산부들이 예방적으로 스케일링을 받는 게 좋잖아요. 스케일링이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15,000원 내외이기 때문에 10% 적용을 받는다면 임산부들은 5,000원 내외의 비용으로 스케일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과 치료하기 적합한 이제 시기는 임신 중기, 보통 4에서 6개월 정도 사이에 치과 치료하는데 가장 안전한 시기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예방적으로 이제 임신성 치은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발생을 막기 위해서 스케일링을 그 시기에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건강보험 혜택이 많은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혜택들을 잘 알고 보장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뭐 레진이나 임플란트 이런 것도 이제 원래는 보험이 안 되다가 차츰 이제 보험이 비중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도 이제 뭐 보철 치료 이런 거에 대해서도 보험 항목을 늘린다고 자꾸 하기 때문에 이런 보험 적용받는 것들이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알아본 것들은 국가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에 알아볼 내용은 이제 여러 가지 사보험에 대해서 어떤 혜택이 있고 들면 좋은지 안 좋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